와! 우와! 우와! 살려줘! 아니 잠깐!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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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Achievement에서 이거구나. 다른 라인에서 40라인 전부 다 하라 그거죠? 40라인에서 각기 다른 라인에 테트리스 하기 미션. 그래서 테트 이렇게 받고, 그 다음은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테트 제미노 여기다 더 주고 세 번째 테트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네 번째 테트 만들어 줄게요. 얍. 하지만 굉장히 쉽게 빠. 그 다음에 엘미노만 가져와서 마지막 테트 딴! 와! 겁나 쉽네. Achievement get. 1분 19초. 자, 18 stacking. 아이미노 한 번이라도 낭비하면 죽는다고? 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집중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이미노 한 번도 낭비하면 안 된다는 거잖아. 오케이. 아이미노를 한 번도 낭비하면 안 된다. 이런 챌린지 너무 좋지 않아 근데? 이런 챌린지? 신박하고 참신하고 재밌고 아슬아슬하게 된다고요? 와, 되는구나. 되긴 되네. 신기하다. 근데 이번에도 1트클 하면 어떻게 됨? <laughs> 이번에도 1트클 하면은 혹시나 재능충일지도? 뭐야, 겁나 쉬운데? 이거 아이미논 뽑아. 아! 아이미논 뽑으면 되는 거지. 야, 운빨이잖아 이거. 개운빨이네 이거. 야, 이 뭐 운빨이냐 이거. 운빨이잖아. 아, 진짜. 그래도 무슨 느낌인지는 알았어. 왜 1특허 못하냐고요? 운빨 때문에 망한 거잖아요. 운빨 때문에 망한 거잖아. 운빨. 내가 운이 없지 실력이 없냐? 그렇지. 땄다 땄다. 18 stacking. 블리처는 뭐야? 블리츠 게임 컴플리트. 와비사비는 뭐냐? 싱글로만 40라인 해볼까요? 아, 맞네. Four wide 하면 되는구나. 천재세요? Four wide. 한 줄로만 하는 거 이런 식으로만 하면 되는 거였네. 저 올리는 거 처음 봤지 님들.
오, 와, 천재다. 이거만 깎으면 되는 거잖아, 이제. 그지? 짠! 이러면은 그렇지! All the single line. 이걸 땄네요. Nice. 일단 블리츠 저거부터 땁시다. 자, 잠수 한번 타볼게요. 됐다. 이러면은 블리처. 두 판 이렇게 됐네. 두 판. 이럼 가만히 있으면 되네, 이럼. 자, 한번 볼까? 3. 제대로 이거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건 깨지는 기록이다. 자, 그럼 저 와비사비 저거 한번 보러 갈게요. 뭐 10만 점만 달성하면 되니까 그냥 T-spin만 하면 되겠지? 굳이 back-to-back을 이을 필요도 없죠. 그냥 10만 점만 넣으면 되니까. 자, 사코. 이거 이 판 끝나고 mechanical TSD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자, 지금 겁나 빨리 하고 나중에 쉬든 아니면은 지금 느리게 한 다음에 계속 평균 PPS를 유지하든 똑같아요. 자, 여기서 마지막 T-spin일 거거든 아마? 테트리스 봐가지고. 자, 이 상태로 아무것도 안 둬도 돼. 회전 겁나 하면서 PPS 낮출게요. 자, 회전 겁나 하고 있습니다. 1PPS만 나오면 이 mechanical로 딸 수 있겠는데 이거? 와비사비 이거? 이거 겁나 쉬워. 겁나 쉬워. 그리고 이제 블리처 또 이거 5번 했네요. 이거는 4명 이상 있는 방에서 1등을 해야 주는 거야. 님들 여기 들어와 보실? 여기서 다 죽어주세요. 저는 그냥 버틸게요. 다른 데가 민호 둬서. 공격 하나만 보내면 되겠지 뭐. 이러면 되지 않을까? 죽어, 죽어, 빨리 죽어. 자, 딴 건가? 이제? 어떻게 따는 거야? 아, 줬다, 줬다, 줬다. 줬다. 이거 맞나 보다. 이거 한번 해보자. 기다려봐. 컨텐츠 역할 가지고 있는 사람을 전부 mention해. 컨텐츠 역할을 몇 명이 가지고 있지? 컨텐츠 역할 720명이 가지고 있거든요. 720명 mention했습니다. 53명이 세계 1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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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시작하자마자 죽어주시면 돼요. 시작하자마자 죽어주시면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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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 1위. 뭐야? 그렇지. 죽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죽으시면 돼요. 죽어, 죽어, 죽어. 가자, 가자. 지금 안 죽으신 분들은 제가 죽여드릴게요. 이러면 1위인가? 1위인가요? 이러면? 1위인가? 오! 주나? 가능? 자, 1위 가나요? 53, 53, 오! 1위다! 1위다! 우후! 세계 1위! 와! 와, 이걸 이게 되네? 님들, 이거 어디까지 갈 수 있나? 가볼까요? 가자! 바로 죽어주세요. 응, 죽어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과연? 와! 야! 자, 다음에 어떤 배치 따야 되냐? Reverse Sweep Specialist. 오케이, 오케이. 0대2 했다가 3대2로 끝나기요? 오케이.
0대2 간 다음에 그거 하는 거죠. 아, 뭐야. 얘 의도치 않았는데 농락이 된 거야, 이거? 아, 미안해. 나 농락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농락할 생각은 진짜 모든 걸 다 걸고 없었습니다. 농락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이거를. 그러네. 이건 생각도 못했다. 이상한 게 A랭크랑 X랭크가 만나네요? 그러니까 이거 진짜 매칭이 좀 이상해. 애초에 전 시즌 데이터가 다 있으니까 매칭으로 만나는 사람들 다 그거 해줄 수 있잖아. 아, 시청자들이 펜실 만나려고 게임을 나가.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시청자들이 나 저격하려고 리그 나간다고요, 지금? 예, 저도 점수를 안 깎이니까 그래. 저도 점수가 안 깎이니까 그래, 지금. 시청자들이 나 만나려고 리그 나간다고? <laughs> 개웃기네. 아, 이거 좀 이상해. 근데 전 시즌 데이터 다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왜 이거를 비슷한 매칭을 안 해주지? 즐게 마세요. 아, 근데 이거는 좀 미안하다. 내가 절대로 이거 <laughs> 양악할 의도는 없었고 그냥 reverse sweep을 따고 싶었던 거였어요. 그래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